칼 바르트는 스위스 시골 마을 샤펜빌에서 목회하면서 구자유주의 신학이 목회 현장에 영적인 답을 제공하지 못한다는 사실을 온몸으로 체험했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받은 자유주의 신학 교육과 목회 현장의 괴리가 얼마나 큰가를 깊이 체험한 것입니다. 예, 바르트는 자연히 자유주의에 대해서 환멸을 느끼기 시작한 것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총신대학교 신학대학원 명예교수 박용규입니다. 어, 천구백삼십 년대 이후 삼십 년 동안 전 세계 신학지형은 새롭게 재편되었습니다. 역사를 바라보는 관점에 따라 다를 수 있지만 예, 크게 세 가지 방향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예, 첫째, 자유주의 세력이 근본주의 대 현대주의 논쟁을 거치면서 신정통주의가 급속하게 역사에 부상한 것입니다. 천팔백칠십 년부터 천구백이십오 년으로 특징되는 근본주의 대 현대주의 논쟁에서 적어도 외형적으로 근본주의가 많은 노력에도 불구하고 현대주의에 패배했습니다. 천팔백구십일 년 찰스 브릭스 사건 이후 서서히 진행된 미국 북장로교 안의 변천이 천구백이십구 년 구 프린스턴 신학자들이 프린스턴 신학교를 나와서 웨스트민스터 신학교를 설립한 이후 프린스턴 신학교는 물론 그 학교가 속한 미국 북장로교는 당시 세계적인 대세였던 칼 바르트의 신정통주의 방향으로 교단 전체가 서서히 움직여 나갔습니다. 프린스턴 신학교와 미국 북장로교의 신학적인 변천은 전 세계 칼빈주의 신학교와 교단에 지대한 영향을 미쳤고 전 세계 장로교 신학교들이 신정통주의로 바뀌었습니다. 신정통주의 운동의 가장 앞, 앞장선 이들은 과거 현대주의 선구자들이거나 그 후예들이었습니다. 예, 두 번째는 근본주의 정체성을 가지고 있었던 보수주의 세력들은 천구백삼십 년대 이후에 둘로 나뉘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소위 메이첸을 따르는 전통과 그리고 칼 맥킨타이어를 중심으로 한 신근본주의로 분열되면서 미국 보수주의는 완전히 힘을 잃었습니다. 그러니까 웨스트민스터 신학교는 구 프린스턴 신학의 계승이라고 하는 분명한 명분을 가지고 설립되었습니다. 독립선교회를 결성해서 해외 선교회까지 영향을 미치면서 미국 북장로교는 메이첸과 그 일행에 대해 목사 면직을 내린 것입니다. 예, 그래서 천구백이십구 년 북장로교에서 자유주의 반대해서 나온 메이첸과 그의 동료들은 예, 북장로교를 탈퇴하고 정통 장로교회를 설립합니다. 예, 메이첸과 동료들은 세력을 규합해야 할 필요성을 절감하고 같은 뜻을 가진 이들과 함께 자신의 기관들을 설립해 나간 것입니다.
하지만 메이첸과 뜻을 같이 했던 칼 맥킨타이어가 세대주의 전철연설과 금연 금주 문제로 페이스 신학교를 따로 세우고 교단도 별도로 만들어서 미국 보수주의는 급기야 분열을 맞고 말았습니다. 세대주의 종말론과 분리주의를 공개적으로 천명한 칼 맥킨타이어는 천구백사십일 년 에이씨씨씨를 결성했고 이어 몇 년 후에 아이씨씨씨 천구백사십팔 년 결성합니다. 미국 북장로교 안에 미국의 새로운 보수주의 흐름을 주도한 세력들은 당시 성경학교들이었습니다. 세 번째 흐름은 역사적 기독교 신앙과 전통을 계승하면서 사회적 책임을 충실하게 감당하려고 하는 신앙운동이 역사에 등장한 것입니다. 이들은 근본주의자들이 분리주의로 나가고 사회적 책임을 터부시하면서 기독교가 변질되고 있다고 판단한 것입니다. 바로 이들이 중심이 되어 결성된 것이 천구백사십이 년 엔에이, 미국 복음주의 협의회였습니다. 약 십 년 후에 미국 복음주의 협의회는 영국 복음주의자들과 함께 천구백오십일 년 더블유이에프를 결성합니다. 그러니까 분명 십구 세기 후반과 이십 세기 전반은 격변의 시기였습니다. 이 격변의 시기 국제연합기구 세 개가 등장한 것입니다. 아이씨씨씨, 예, 그리고 더블유이에프, 예, 그리고 천구백사십팔 년 더블유씨씨가 결성된 것입니다. 아, 이들 세 기구는 세계교회는 물론 아시아 및 한국교회와 깊은 연관성을 지니면서 직간접으로 한국에 영향을 미친 것입니다. 이들 기구들의 성격을 간단하게 규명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닐 것입니다. 이들 기구의 탄생과 성격을 제대로 이해하는 것이 십구 세기와 이십 세기 영국과 미국의 역사적 흐름을 잘 파악하는 첩경이라고 생각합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화려하게 시작한 더블유씨씨 에큐메니칼 운동은 신학적으로 진보주의로 흐르게 되면서 소속 교단들의 급속한 교세 하락으로 이어졌고, 급기야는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에 재정적인 위기를 만나서 점차 기구를 축소하고, 그리고 천구백사십팔 년 조직된 칼 맥킨타이어 아이씨씨씨 신근본주의 운동도 극단, 극단적인 분리주의, 반문화주의, 반지성주의로 인해서 더 이상 영향력이 없는 유명무실한 단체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그러니까 반면 천팔백사십육 년 결성된 복음주의 연맹과 천구백십이 년에 조직된 세계 복음주의 연맹을 계승한 천구백오십일 년 세계 복음주의 협의회는 엔에이이, 이티에스, 아이이에프엠, 로잔대회, 빌리 그레함 전도에 힘입어서 이십 세기 가장 영향력 있는 국제기구로 발전합니다. 이십 세기 미국 기독교 역사 속에서 아이씨씨씨, 더블유씨씨, 더블유이에프의 태동 배경을 이해하는 것은 현대교회사를 이해하는 중요한 열쇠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배경 속에서 우리는 유럽의 칼 바르트의 등장과 미국의 영향을 우리가 조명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예, 칼 바르트는 천팔백팔십육 년에서 태어나서 천구백육십팔 년까지 살았던 아주 영향력 있는 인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십 세기 접어들어 칼 바르트만큼 전 세계에 깊은 영향을 미친 인물도 드물 것 같습니다. 신학, 정치, 종교, 문화, 문학 전반에 지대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러니까 바르트의 영향력은 학문적인 영역을 넘어서 주류 문화까지 영향을 확대해서 천구백육십이 년 사월 이십일 타임지의 표지에 등장합니다. 천구백사십칠 년 구월 팔일 씨에스 루이스에 이어서 기독교의 영향력 있는 지도자로 세계적인 인정을 받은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칼 바르트를 이해하는 가장 중요한 열쇠는 유럽에서 진행되고 있었던 사상적인 배경이었습니다. 십구 세기 독일 자유주의는 신학적인 스펙트럼이 매우 다양했습니다. 하나님의 존재 자체를 부정하고 무신론적인 신학을 전개하는 포에르바흐 같은 인물부터 하나님의 존재는 긍정하면서도 비평학을 받아들여 성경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는 하르낙, 리출, 슈라이어마허 같은 구자유주의자들에 이르기까지 매우 다양했습니다. 예, 당시 자유주의가 지배하는 시대였기 때문에 예, 바르트 역시 구자유주의, 아돌프 하르낙, 엘브리트 리출, 그리고 프리드리히 슐라이어마허 등의 깊은 영향을 받았습니다. 당시 자유주의가 갖고 있는 가장 중요한 특징은 성경 비평학과 역사 비평학을 수용한다고 하는 사실과 기독교를 당대의 철학과 과학과 조화를 시키려고 조정하려고 하는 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하지만 바르트는 일 차 세계대전의 참상을 목도하면서 구자유주의 신학이 아무런 현실적인 답을 주지 못한다는 사실을 깊이 체험하고 구자유주의에 대해서 점차 근본적인 의문을 제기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칼 바르트는 스위스 시골 마을 샤펜빌에서 목회하면서 구자유주의 신학이 목회 현장에 영적인 답을 제공하지 못한다는 사실을 온몸으로 체험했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받은 자유주의 신학 교육과 목회 현장의 괴리가 얼마나 큰가를 깊이 체험한 것입니다. 예, 바르트는 자연히 자유주의에 대해서 환멸을 느끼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샤펜빌에서 목회를 하면서 자신이 받은 신학교육으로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효과적으로 전파할 준비가 너무도 부족하다고 하는 사실을 깊이 절감했습니다.
어, 너무도 부족하다는 사실을 절감한 바르트는 역설적이게도 자신에게 영향을 미친 아돌프 폰 하르낙, 빌헬름 헤르만의 신학과정과 슈라이어마허의 방법론과 결별하고 다른 방법을 찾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예, 그러던 천구백십오 년 바르트는 기독교 공동체 지도자이자 사회민주당 정치인인 예, 크리스토프 예, 블룸하르트를 만나게 됩니다. 예, 그가 항상 하나님의 임재를 의식하며 사는 것에 바르트는 깊은 도전을 받았습니다. 이것은 바르트의 신중심의 신학의 출발점이 되었다고 학자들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블룸하르트에게 받은 영향은 이것만이 아니었습니다. 바르트는 블룸하르트가 샤펜빌의 섬유 노동자의 권리와 노동조합 및 사회민주주의 가치와의 일치를 옹호하는 친사회주의 정치에 적극 참여하는 것에 깊은 도전을 받은 것입니다. 예, 그리고 블룸하르트가 갖고 있었던 반전 사상도 바르트에게 적지 않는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런 과정을 거치면서 바르트는 성경 비평학과 역사 비평학에만 의존하는 구자유주의 신학에서 탈피해서 신중심의 신학을 정립하고 인간의 실존적인 상황에의 참여, 곧 사회적 깊은 관심과 참여와 실천, 그러면서도 그리스도 중심의 신학을 정립하기에 이른 것입니다. 코넬리우스 반틸은 그를 신현대주의라고 평가했지만 바르트는 구자유주의와 달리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고 인간의 구원의 필요성을 긍정하고 성경의 권위를 어느 정도 긍정했다고 하는 점에서 분명 독일 계몽주의 영향을 받은 자유주의 신학자들과는 달랐던 것이 분명한 것입니다. 바르트의 처녀작이자 가장 영향력을 미친 작품으로 평가를 받고 있는 그의 로마서 주석은 그 같은 바르트의 고민이 만들어낸 결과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르트는 그가 아직 샤펜빌에서 목사로 재직하고 있던 천구백십육 년 여름에 처음으로 로마서 주석 집필을 시작해서 천구백십팔 년 십이월에 초판 원고를 마무리하고 이듬해 천구백십구 년에 출간합니다. 이 주석이 출간되고 바르트는 괴팅겐 대학교에서 교수로 초빙을 받습니다. 그는 천구백이십 년 시월부터 십일월까지 개정 작업을 진행해서 천구백이십일 년 구월에 제이 판 원고를 마무리하고 그 이듬해 천구백이십이 년 제이 판 로마서 주석을 출간합니다. 이 책에서 칼 바르트는 예수의 삶과 죽음, 부활에서 계시된 하나님을 드러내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니까 천구백이십이 년 그의 로마서 주석 제이 판을 출간하면서 그는 전 세계적으로 호평을 받았고 바르트가 자유주의 신학에서 벗어났다고 하는 평가를 받은 것입니다. 당시 급진적인 신학 주류가 대세인 독일을 비롯한 유럽 신학계의 바르트의 로마서 주석은 바르트를 교회를 위한 신학자, 행동하는 신학자라고 하는 이미지를 강하게 심어주었고 실제로 그런 평가를 받았습니다. 칼 바르트는 아돌프 히틀러에 대한 충성 맹세 서명을 거부하는 바람에 천구백삼십오 년 독일에서 추방돼서 스위스로 돌아가서 천구백육십이 년까지 바젤 대학의 교수로 재직합니다. 오늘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